네, 안녕하십니까. 좋은 생각입니다. 지금 휴게소를 통해서 지리산을 가고 있습니다. 지리산. 지금 일찍 떠났는데 내일 지리산에 뵙겠습니다. 푹 주무시고 지리산에서 내일 뵙겠습니다.
왜요?
우와! 오늘 완전 무장. 자, 상단에 카드.
손 시려웠공, <laughs> 발이 시려웠공.
와, 좋은 생각, 좋은 생각, 구독 좋아요. 좋은 생각, 구독 좋아요.
좋은 생각 좋아요.
예, 꼭 해줘야 돼, 알았죠?
좋은 생각.
좋은 생각.
좋은 생각 버튼 좋아요.
좋아요, 구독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서 꼭, 꼭, 꼭!
우리 메디오 탔어요.
그거 했을 것 같아.
최대한 불쌍하게.
아우, 감기.
메디오 얘기 안 했으면 그란폰도 탄 것처럼 보였는데.
아니에요. 메디오 탔어요. 아우, 감기 조심하세요. 아침은 꼭 먹고 탑시다.
와. 예. 감도 따고, 헤어스타일 완전히 망가졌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해봅니다. 주말도 마무리 해봅니다. 다음 주에는 더 신나고 재미난 그런 일이 있길 바라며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